안녕하세요. 낭만주택 이경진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의 집은 야당역과 운정역을 동시에 이용할 수 있는 더블 역세권 현장을 찾아왔습니다. 아마 오늘 촬영하는 현장이 앞으로 야당동에서 좀 잘 나가는 현장이지 않을까 싶은데요. 총 열세 개 동이 들어갈 예정입니다. 단지가 대단지로 형성될 예정이고요. 현재 이제 지금 보이시는 한 개 동 먼저 공사를 마무리해 갖고 분양을 하고 있는데요. 분양 속도가 굉장히 빠릅니다. 지금 이제 남아있는 세대는 일 층의 테라스 세대하고 사 층의 복층 세대만 남아있는데요. 제가 오늘은 일 층의 테라스 세대를 촬영을 했습니다. 소형 평수 쓰리룸으로 옵션이 굉장히 좋게 나왔습니다. 풀옵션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신혼집으로도 적합하고요. 입주금도 최소 입주금으로 입주를 할 수 있는 쓰리룸 현장입니다. 지금 보시는 인테리어는 참고를 좀 해주시고요. 쓰리룸 테라스를 원한다 그러면 오늘 영상을 보시면 되고요. 또 같은 인테리어의 위치 좋은 현장으로 포룸이 이제 앞으로 많이 생겨날 예정이니까 언제든 편하게 방문해서 좀 골고루 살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영상을 보시다가 궁금한 점은 언제든 낭만저택에 문의 주세요. 제가 친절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오늘의 낭만주택 시작합니다. 오늘 촬영 구조는 방 세 개, 욕실 두 개 구조입니다. 전체적으로 깔끔한 인테리어에 옵션이 굉장히 좋은 현장입니다. 오늘은 일 층 테라스 세대를 보시는 거고요. 지금 쓰리룸 테라스는 이 구조가 유일하기 때문에 역세권의 테라스 저렴한 집을 알아보신다면 오늘의 현장 관심 있게 지켜봐 주세요. 이제 첫 번째 방부터 보시겠습니다. 이번 방은 안방인데요. 각 방에는 천정에 에어컨 개별 온도 조절기가 들어갑니다. 그리고 안방에는 드레스룸과 욕실이 있습니다. 드레스룸 깔끔하게 설치되어 있고요. 옆으로는 안방 욕실입니다. 안방 욕실 사이즈도 잘 나왔고요. 안쪽으로는 욕조가 있어서 반신욕하기에도 좋으실 것 같아요.
두 번째 방이고요. 두 번째 방에는 이렇게 붙박이가 들어가 있습니다. 오늘 촬영 구조는 넓은 평수는 아니기 때문에 식구수가 적거나 아니면 신혼집에 굉장히 추천드려요. 메인 욕실입니다. 안쪽으로는 샤워 부스 마련되어 있고요. 환기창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다용도실입니다. 다용도실은 이렇게 보조 주방이 설치되어 있고요. 지금 보시는 세탁기 건조기 일체형 신형입니다. 옵션은 거의 풀옵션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안쪽으로 이제 깊숙이 들어가면 이쪽으로 팬트리 공간이 있습니다. 이 팬트리에는 수납을 넉넉하게 할 수 있고요. 환기창도 잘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맨 안쪽으로는 마지막 세 번째 방이 있고요. 주방 먼저 보실게요. 예, 제가 소형 쓰리룸이라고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사이즈가 주방이 굉장히 넓은 편은 아닌데요. 그래도 옵션은 다 들어가 있어요. 여기에 이제 냉장고 빌트인 되어 있고요. 저쪽으로 또 광파 오븐 들어가 있습니다. 환기창도 크게 나 있고요. 주방 거실 일체형으로 이제 주방 맞은편으로는 거실이 있는데요. 이렇게 실링팬하고 에어컨, 전열 교환기 설치되어 있습니다. 거실 앞쪽으로 테라스를 이용할 수 있고요. 소파 자리하고 티비 자리도 넉넉하게 잘 나온 편입니다. 이제 테라스로 나가 보겠습니다. 테라스에는 작게나마 이렇게 텃밭이 있고요. 데크가 잘 깔려 있습니다. 사이즈가 굉장히 크다라고 할 수 없지만 가족끼리 충분히 바베큐 파티는 즐길 수 있고요. 저기 또 출입문이 있어서 외부에서도 바로 이용을 할 수 있습니다. 오늘의 집은 어떠셨나요? 뭐 집이 완벽하다라고 할 수는 없지만 위치 대비 가격대가 괜찮습니다.
사이즈가 넓지는 않기 때문에 뭐 신혼집이나 아니면 소가족에게 추천드리고요. 또 옵션이 굉장히 풀옵션으로 잘 들어가서 거의 그냥 몸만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입주금도 최소 입주금으로 입주할 수 있으니까 언제든 편하게 빌라 투어 신청하세요. 제가 인근에 있는 모든 현장 다 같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